트레이더스에 다녀왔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삼겹살 원육과 함께 사온 이마트 트레이더스 한우 안심 리테일팩입니다. 아이들이 소고기를 워낙 좋아하는데 한우 1등급이 아니면 즐겨서 잘 먹지 않습니다. 이 식은땀 나는 상황을 극복해보려고 트레이더스에서 한우 안심 리테일팩을 몇 번 사봤는데 2등급이긴 하지만 안심이라 워낙 부드러워서 아이들의 시험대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. 깔끔한 스테이크로 먹을 수 있게 안심 추리를 제거해주고 이왕 칼을 들었으니 여기저기 붙은 근막이나 지방을 좀 떼어줍니다. 손질이 서툴러서 잘라낸 고기가 좀 많지만 남은 걸로 햄버거 패티만 라고 위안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덜어냅니다. 다음날 저녁 스테이크로 먹을 것들은 겉면의 수분을 살짝 건조시킬 수 있도록 뚜껑 없이 김치냉장고에 넣어둡니다. 며칠 동안 소고기 한번 실컷 먹겠습니다.